누가복음 18장입니다. 1절에서 14절까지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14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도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응답받는 기도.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가르쳐주고 계시네요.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이고요. 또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 고하고 의지하는 일, 기도죠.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고 교제라는 의미에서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계속되어져야 할 것이다 생각합니다. 이 기도는 뭐 하나님이 택하신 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온전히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기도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하나님과의 교제므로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같은 의미예요. 계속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잖아요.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을 수는 없어요. 알아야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주님께서 가르치시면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니까 기도는 항상 하는 것입니다. 하다가 중단하는 게 아니라 항상 계속 쉬지 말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네요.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 기도 응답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럴 때 낙심하게 된다. 기도는 중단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라 그랬으니까요. 계속돼야죠. 근데 기도가 중단되는 이유가 무엇일꼬? 자, 생각해 봐야죠. 왜 기도가 중단될 수밖에 없는가? 기도 중단이 낙심이라는 것과 중요한 관련이 있다는 얘기예요. 기도 중단한다는 게 낙심했다는 얘기예요. 더 이상 기도해봐야 소용이 없다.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 없다는 거죠. 믿음이 없으면 기도는 중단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모르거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는 거죠. 나의 생각과 뜻만 가지고 나가지 하나님의 뜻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 기도를 계속할 수 없는 이유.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어요. 한 불의한 재판장이 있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한 사람이다. 불의한 사람이죠. 근데 그 중에 한 과부가 있었는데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기 위해서 날마다 찾아와서 간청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난한 과부가 이 불의한 재판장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불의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돈이 생기거나 유익이 생기지 않은 이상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과부는 아무리 봐도 돈이 나올 상황이 아니죠. 이렇게 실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부가 이 재판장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계속 와서 번거롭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재판장이 그 여인이 과부가 와서 번거롭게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들어줬다. 그런 예를 주님께서 들으셨어요. 그래서 얼마 동안 듣지 않다가 과부가 계속 귀찮게 하니까 들어준다. 그래서 내가 그 재판장이 한 말을 잘 들어라. 예수님 그러셨네요. 한 말을 잘 들어요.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히리라. 이것 때문에 들어줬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르침은 이 과부는 뭐 절대 믿음이죠. 이 재판장이 아니면 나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거죠. 아주 절대적인 믿음을 가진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 되고 그 재판장만 내가 이렇게 계속 가서 간청하면 결국은 들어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은 오직 믿음이에요. 다른 선택이 없어. 그러니까 기도는 이렇게 드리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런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들어주시면 좋고 안 들어주시면 그만이고. 그러니까 중단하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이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사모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고, 그리고 그 결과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지 못하는 이유는 중요한 건 하여튼 이 믿음의 문제라는 거 주님께서 지적하셨죠. 그래서 7절, 8절에 보면 자, 이렇게 불의한 재판장도 밤낮 부르짖는 과부의 자기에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은 이 여인의 간구를 들어주는데 하물며 그랬어요. 하물며 주님이 택하신 자들, 아버지께서 그 택하신 자들의 밤낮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예, 원하면 풀어주신다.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의 문제를 주님께서 지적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리를 해보죠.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기도다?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다. 믿음의 기도는 어떤 기도다? 쉬지 말고 계속하는 기도예요. 지속적인 기도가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절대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낙심하는 기도 응답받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드려지는 기도예요. 아주 끈질긴 기도죠. 간절한 기도, 지속적인 기도. 하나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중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데 왜 기도가 중단되느냐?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하나님은 잘 모른다. 이게 문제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얻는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어떠하신지를 분명히 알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하는 기도는 거의 100% 중단됩니다. 그렇게 보면 돼요. 하나님을 모르고 드리는 기도니까 믿음이 없는 기도는 지속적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고 믿고 드려지는 기도가 돼야지. 만약에 그렇지 않은 기도라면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 다르지 않아요. 우상은 우리가 그 사람 알 필요가 없어요. 우상에 대해서. 그냥 내가 비는 거야, 내가. 나의 소원을 이뤄달라고. 막연한 기대죠. 막연한 기대.
그런 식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데에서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니까 말씀을 가까이 안 하는 거죠. 그냥 가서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다가 이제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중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끊임없는 기도는 믿음의 기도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낙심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겁니다. 빨리 믿음을 점검해 봐야 돼요. 믿음을 점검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순결한 믿음이죠. 믿음. 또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보죠. 쉬지 말고 항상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낙심하게 하실 이유가 없잖아요. 맨날 가서 기도하는데 오늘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오래 참으시겠느냐? 들어주시겠다고 하셨죠? 근데 왜 계속 기도하게 하실까? 대답해 보세요. 금방 좀 응답해 주시지. 왜 계속 기도하게 하시죠? 뭐 때문에? 아니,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 하셨어요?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니까 주님께서 뭘 보신다고요? 믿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계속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잖아요. 예수님은 믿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왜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가? 무엇을 보시려고? 믿음을 보시려고. 이게 뭐 간단하잖아요. 이 해답을 모르면, 이 정답을 모르면 기도를 해도 확신이 없어. 그러니까 낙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너 진짜 나를 믿니? 어떻게 보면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시는 거죠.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키워주시는 과정이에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건 알고 기도를 해야죠. 왜 낙심을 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런 불의한 재판장도 들어주는데 좋으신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실 리가 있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오래 기도한다는 건 믿음을 보여드리는 기회다. 믿음, 소망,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중단되는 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중단되는 건 사랑이 아니야. 중단되는 건 소망이 아니에요. 세상에 소망을 두는 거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절대 중단하지 않습니다. 계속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깨어 기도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보시겠느냐라고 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주님을 맞이하게 되겠죠. 네. 자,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믿기 때문에 깨어 준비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 다음 9절로 14절 말씀 가운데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자, 거기서 중요한 건 이 비유의 말씀이 중요한 내용은 볼까요? 비유가 아니라 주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고 계시네요. 바리새인과 세리 두 사람이 와서 기도를 하고 있었다. 성전에 와서. 근데 하나님께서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셨다고요? 세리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 가르침의 의미를 잘 알아야 되겠죠. 자, 이 말씀 중에 핵심은 뭐냐면 의입니다. 의. 그렇죠? 이 세리가 의롭담을 얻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신다? 의로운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이게 기도 응답의 핵심이에요. 죄인의 기도는 응답받지 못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지 않는 상태에서 드려지는 기도는요, 아무 능력이 없어요. 이걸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셨잖아요. 자, 두 사람이 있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의 기도는 뭐예요? 네, 자기가 의롭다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보세요. 저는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죠. 십일조 드리죠. 지금 옆에 있는 저 세리처럼 뭐 토색하거나 불의하거나 간음하는 그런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저 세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 그 내용으로 봐서는 굉장히 의로운 사람 같아. 그게 사실일 수도 있어. 근데 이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다. 자기 자랑만 하고 있는? 이런 사람의 기도는 모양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게 사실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의 중심에 보면 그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가 하는 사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 다시 말하면 자기의 의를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드리는 게 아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저는 그렇게 묵상이 됐어요. 자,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그렇죠. 당연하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는데 내가 이렇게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내가 의인이라고 자랑할 수 있을까? 이 수는 엉터리예요. 이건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랑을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사람 많아요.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정말 회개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고개를 들 수가 없죠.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뵈었을 때 화, 화, 화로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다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바리새인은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 세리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감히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회개하면서 기도하고 있죠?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기도. 그때 이제 주님께서 두 사람 중에 이 바리새인이 아닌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도다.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을 하셨다고 봐요. 이 사람의 기도가 응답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셨네요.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응답의 핵심 키워드는 의롭다함을 받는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기도하러 왔는데 주님의 평가는 의롭다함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때 기도 응답이 임하는 겁니다. 그런 뜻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의미는 주님께서 마지막 절에 설명하셨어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단어는 뭐예요? 묵상되는 단어는 겸손이죠. 그러니까 의와 겸손이 기도 응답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겸손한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이 사람은 교만하잖아요. 자기를 자랑하고 있잖아요. 교만한 기도는 절대 안 들으세요. 하나님이. 그거 해봐야 소용없어요. 그런 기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킴으로써 의롭다함을 얻느냐, 의에 대한 간절함이 있느냐의 문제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출 수 있는 겸손한 마음, 이게 기도 응답의 핵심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전체적으로 요약해보면 응답받는 기도의 중요한 핵심적인 키워드는 첫째, 믿음. 믿음으로 기도해라. 이건 중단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계속 믿음으로 기도하라. 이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힘써야 되고요. 하나님을 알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러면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믿음의 기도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의, 믿음과 의잖아요. 그 다음에 겸손한 자세. 간단하죠? 이게 응답받는 기도의 핵심이에요. 알고 계십니까? 이거 모르고 기도하면요, 그 기도는 하나님 앞에 아무 의미가 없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믿음, 의, 겸손. 여기 뭐 회개도 들어가겠죠. 회개할 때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말고, 진실한 회개와 의롭다함을 얻고 겸손한 자세로 믿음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십니다.
이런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우리의 간절한 소망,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열매 맺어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기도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택하신 자들 그랬으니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고 부름받은 저희들이 드려지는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십니다. 중단되지 않는, 낙심하지 않는 믿음의